이번 로얄 스라벨이랑 잡로얄을 다 털려고 한다. 그런데 몇 부위가 기분 나쁘게 비싸다. 한번 봐봐. 일단 메이플 포인트로 세 개만 까보자.
Nope. Nope. Nope.
개망했네. 일단 payback에서 나온 매포로 하나만 더.
Nope.
진짜 하나만 더. Good! 나중에 비쌀 때 써야겠다. 근데 뽑으려던 걸 못 뽑았으니까 열 개만 더 까보자. 와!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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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! 일단 payback해.
Nope.
인생.
A few moments later.
경매장에서 사서 깔라 그랬는데 매물이 하나밖에 없다. 뭐 이거라도. 오. 그럼 탔나. 진짜 다섯 개만 더. 비싼 거 나왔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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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이럼 손해인데.
Later.
딱 두 개만 더.
Nope. Nope.
안 되겠다. 이 점 오 퍼센트 캐시백이라니? 질러. 근데 은행 점검 시간이라 결제가 안 됐다. 정신줄 놓고 육만 원 써버릴 뻔. 정신 차리고 열두 시에 잉몬 갔다. 이 정도로 처망하긴 오랜만이네.